안녕하세요. 생애설계를 강의하는 전직지원 컨설턴트 최윤규입니다. 오늘은 사피엔스 책의 세 번째 시간으로서 챕터 십사 무지의 발견 내용 중 길가메시 프로젝트라는 소제목으로 소개된 내용인데, 오늘은 죽지 않는 인간 그리고 길가메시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가장 오래된 고대 신화, 고대 수메르의 길가메시 신화가 다루는 주제는 바로 죽음입니다. 우르크의 왕 길가메시는 세상에서 가장 힘세고 유능한 남자로 전투에 나서면 누구에게든 승리를 거두곤 했습니다. 어느 날 가장 친한 친구 엔키두의 죽음을 보고 엄청난 공포에 사로잡히게 되고 자신은 결코 죽지 않겠다고 결심하고 죽음을 물리칠 방법을 찾아 우주의 끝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우여곡절 끝에 가까스로 살아남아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죽음을 받아들여야만 하는 존재로서 길가메시의 원정은 실패로 끝이 납니다. 하지만 신들이 인간을 창조할 때 죽음을 필연적 숙명으로 주었으며 인간은 그 숙명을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이는 길가메시 서사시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길가메시는 인류 최초로 영생불멸을 꿈꿨던 인물입니다. 그 외 영생불멸을 꿈꿨던 우리가 잘 아는 인물로는 중국 진나라의 진시황이 있습니다. 인간이 부와 명예, 권력을 모두 쥐고 나면 죽기 싫은가 봅니다. 인류의 모든 문제 중에서도 가장 두렵고 무섭고 한편으로는 관심있고 흥미롭고 중요하지만 결코 해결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이라는 문제입니다. 죽음은 우리의 피할 수 없는 숙명입니다. 좌측은 신고전주의 프랑스 화가 다비드가 그린 소크라테스의 죽음이라는 작품입니다. 우측은 바로크 시대 이탈리아 화가 카라바조가 그린 성모의 죽음이라는 작품입니다. 소크라테스 같은 성인이나 마리아 성모도 죽음을 맞이합니다. 근대 후기 이전까지 대부분의 종교와 이데올로기는 죽음을 당연시했습니다. 대부분의 신앙은 죽음을 삶의 의미를 주는 원천이라고 가르칩니다. 기독교, 불교, 이슬람교, 고대 이집트 종교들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들 종교는 사람들에게 죽음을 받아들여야 하며 내세에 희망을 가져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절대 죽음을 극복하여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을 추구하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은 죽음에서 벗어나려고 하기보다는 죽음의 의미를 부여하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현대의 과학자들은 길가메시나 진시황이 추구했던 영생불멸을 실현시키기 위해 길가메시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연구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과학자들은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라 기술적 문제에 불과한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심근경색이나 암, 그리고 감염과 같은 질병으로 사람이 죽는 것은 해당 질병의 기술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심장이 정상적으로 뛰지 않으면 심박조절기로 자극을 주거나 새 심장으로 교체하면 된다. 암세포가 번식하면 약이나 방사선으로 죽이면 된다. 박테리아나 바이러스는 항생제로 제압할 수 있다고 합니다. 현재 모든 기술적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지만 그것들을 해결하기 위해 과학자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유전공학자들은 꼬마 선충의 평균 수명을 두 배로 늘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호모사피엔스에게도 동일한 성과를 낼 수 있을까요? 나노공학자들은 수백만 개의 나노로봇으로 구성된 생체공학적 면역계를 개발 중입니다. 그 로봇들은 우리 몸속에 살면서 막힌 혈관을 뚫고 바이러스나 세균과 싸우고 암세포를 제거하며 심지어 노화 진행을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천오십 년이 되면 인류가 죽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하는 학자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갑작스럽게 치명적인 사고를 당하면 죽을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길가메시 프로젝트가 성공하여 인류에게 영원한 생명을 줄 수 있다면 과연 모두가 만족하고 행복할 수 있을까요? 모든 질병을 고치는 치료법, 노화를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요법, 젊음을 영원히 유지하는 회춘요법 등을 찾아냈다고 한번 상상해 봅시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세상은 아마 사상 유례가 없는 분노와 불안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즉, 새로운 기적의 요법을 받을 돈이 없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격렬하게 자신들의 분노를 폭발시킬 것입니다. 역사를 돌이켜보면 가난하고 억압받는 사람들의 최대의 위안은 적어도 죽음만큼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찾아온다는 믿음이었습니다. 즉, 부자나 권력자도 결국은 죽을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가난한 사람들은 죽어야 하는데 부자는 영원히 젊고 아름답게 살 수 있는 세상이 펼쳐진다면 가난한 사람들의 상대적 박탈감은 통제 불가능한 분노로 표출될 것입니다.
세상이 불안과 동요로 혼란스러워질 것입니다. 좌측은 오스트리아 분리파 상징주의 화가 구스타프 클림트의 죽음과 삶이라는 작품입니다. 길가메시 프로젝트가 성공한다면 부자들은 영원한 삶으로, 가난한 사람들은 죽음으로 갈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측은 프랑스 낭만주의 화가 외젠 드라크루아의 민중을 이끄는 자유의 여신이라는 유명한 작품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분노가 폭발할 수도 있습니다. 실제 이와 같은 가상의 상황을 그린 영화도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봉한 앤드류 니콜 감독의 인 타임이라는 영화입니다. 시간이 돈을 대체한 미래사회, 사람들은 모두 이십오 세에서 신체 나이는 멈추고 각자 가진 시간의 양에 따라 빈부의 격차가 생기고 보유한 시간이 영이 되면 바로 죽음을 맞이합니다. 영화에서도 하루 이십사 시간을 벌어 하루를 살아가는 가난한 사람들과 부, 그러니까 시간이 되겠죠. 부의 상징인 뉴 그리니치라는 수억 시간짜리 저택들이 모여있는 부자 동네에서 수천억 시간을 보유하고 사치와 여유를 즐기면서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부유한 사람들이 대비됩니다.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는 인간의 본능이 돈보다 시간 앞에서 더욱 잔인하게 드러나는 모습을 보며 다소 씁쓸하기도 하지만 돈과 비교해서 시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기발한 설정입니다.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더 이상의 스포일은 하지 않겠습니다. 꼭 한번 찾아서 보시기 바랍니다. 죽음이라는 주제로 얘기하다 보니까 Who am I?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이며 어디서 왔고 어디로 향해 가고 있는가? 하는 보다 근본적인 질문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 미션과 비전 그리고 행복 강의에서 미션은 사명, 즉 나의 존재의 이유라고 정의했습니다. 그리고 비전은 내가 바라는 나의 구체적인 미래상이라고 정의했습니다. 멀리 죽음을 앞에 놓고 살아가는 동안 나의 미션, 무엇을 할 것인지와 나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나의 구체적인 미래의 모습, 즉 나의 비전은 어떻게 그려야 할지 돌아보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미션과 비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앞편 강의 미션과 비전 그리고 행복이라는 제목의 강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피엔스 책 내용 중에서 프랑스 대혁명과 미시시피 버블이라는 재미있는 소주제를 가지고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